안녕하세요. 두 번째 상자 개봉할게요. 알라딘에서 온 거고요. 이것도 똑같이 예, 알라딘에서 산 건데 두 번째 상자입니다. 어, 우선 책 볼게요. 내 문장이 그렇게 이상한가요? 내가 쓴 글 내가 다듬는 법에서요. 어, 문장을 좀 쓰려면은 음, 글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, 문장이 어떤지 한번 말을 들어보는 것 같아서 이 책은 어떤가 싶어서요. 어, 그래서 샀는데 아주 굉장히 예, 포켓북으로 아주 작게 나와 있고요. 가볍고요. 음, 몇 페이지가 되어 있지? 한 이백십 페이지 정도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 인생의 십 퍼센트 레이먼드 챈들러. 자, 공공구. 예. <clears throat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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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돼 있고요. 다음은 또 레이먼드 챈들러 추리소설 기나긴 이별, 이별, 기나긴 이별. 아이고. 아, 예, 두껍습니다. 두꺼워요. 제가 두꺼운 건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, 음, 사립탐정을 국민적 영웅으로 만들었다라고. 또 레이먼드 챈들러, 예, 추리소설인데요. 이번에는 빅슬립. 어, 다음은요, 레이먼드 챈들러의 추리소설이에요. 리틀 시스터. 이것도 두껍고요. 음, 또 이번에도 레이먼드 챈들러의 추리소설 안녕 내 사랑. 추리소설이 다 전부 두껍네요. 또 이번에도 <laughs> 레이먼드 챈들러 추리소설 호수의 여인. 아주 레이먼드 이 챈들러의 전, 전집을 샀네요. 전집을 아주 제가. 이번에는요. 아유, 이번에도 또 어, 제가 왜 그랬을까요? 지금 아, 보다 보니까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? 아, 좀 또 후회가 되는 듯? 예, 하이 윈도우. 음, 레이먼드 챈들러 전집 국내 최초 번역 출간. 제가 이 국내 최초 번역 출간이 또 이 말에 혹했나 봐요. 음, 이렇게 샀고, 이제 예, 굿즈 어떤 거 들어와 있는지 볼게요.
아, 이거는 에, 에스프레소 머그 잔인데요. 도자기로 되어 있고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Born to Read. 우와. 아이고. 어머나. 아이고, 귀여워. 어머나. 이렇게 작은 거였네? 아주 작은 건데요? 나 이거 저기 에스프레소 머그잔인지 모르고 샀어요. <laughs> 이거 모르고 선택했어요, 솔직히. 육 센티미터 되는데 육 센티미터인데요. 아이고, 너무 작아요. 정말로. 높이가 예, 오 센티미터 밖에 안 되고요. 저는 이거를 큰 머그잔으로 생각하고 산 거예요, 지금. 이것도 삼천 포인트인가 그랬는데, 아, 이거는 그냥, 예, 액세서리네요, 액세서리. 액세서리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에스프레소도 좋아하지 않아요. 진해서 <laughs> 좋아하지도 않는데, 아이고. 뭐지? 예, 알라딘 펜슬 텀블러 이성과 감성. 아까는 뭐였지? 아르테미스인가? 아르테미스였는데 청색? 음. 제가 상자를 치웠습니다. 잘 보이게 하려고요. 이렇게. 어, 빨강색. Born to Read라고 되어 있고요. 들어가 있고. 이거 필요 없는 거, 필요 없는 것 같고요. 이거 빨간색이 저는 더 예쁜 것 같아요. 어, 그냥 아까 희, 파란색 말고 흰색 살 걸 그랬어요. 파란색보다 흰색이 더 나은 것 같은데, 어, 지금 또 막 후회가 되네요. 줏대가 없나요, 너무? 음, 근데 이렇게는 예쁜데, 이렇게 놨을 때는 예쁜데, 뭔가? 그죠?
어, 이건 너무 작아. 너무 작아가지고 조금, 음, 조금 실망이 되는데요. 아무튼 제가 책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두 번째 상자에서는요, 책 여덟 권하고, 어, 굿즈 상품, 이렇게. 뭐 온 게 없네요. 두 번째 상품은. 뭐가 빠졌나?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다 맞게 왔겠죠, 뭐. 이상 굿즈 상품 두 번째 상자 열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오늘 이상의 집을 갔다 왔거든요. 잠시 후에 이상의 집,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